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공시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이 전자공시 시스템을 실제 투자할 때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사이트니까 이 전자공시 시스템 보는 법 그리고 쓰는 법은 무조건 손에 익히셔야 돼요. 가치 투자자들은 무조건 봐야 되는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전업 투자자들 중에서도 이렇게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 말고 가치 투자 베이스로 하시는 분들은 밖에 기업 탐방을 나가 계시거나 아니면 해외여행 가시거나 그렇다 빼고 사무실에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 때는 거의 이 전자공시 시스템에 올라온 공시나 회사 회계 장부 같은 걸 뒤지고 있어요. 이 사이트를 정말 많이 봐요. 단타를 친다 라고 하면 호가창을 많이 봐야겠죠. 그리고 추세 추종 매매를 하는 분들은 차트를 많이 보시겠죠. 가치 투자자들은 이 전자공시 시스템을 거의 붙잡고 삽니다. 예. 화면 보실게요. 전자공시 시스템을 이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다트라고 불러요. 일일이 전자공시 시스템이라고 부르기 힘드니까 다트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이제 주소에 보면 dart.fss.orkr 이렇게 돼 있죠. 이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니까 주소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 주소는 외워두세요. 다트에다가 회사의 주요 사항이나 아니면 실적 보고서 아니면 회계 장부 이런 것들을 올리겠죠. 이 올리는 거는 법적으로 맞춰진 양식이 있어요. 양식이 있고, 여기 전자공시에 공시를 해야 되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회사들은 무조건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시 내용은 당연히 거짓으로 쓰면 안 되죠. 처벌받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전자공시 시스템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 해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본에도 그 전자공시 사이트가 있고, 미국도 에드가 시스템 같은 사이트가 있고, 각 나라별로 전자공시 시스템을 제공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있지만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잘 돼 있는 나라는 저는 아직은 못 본 것 같습니다. 혹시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댓글로. 어쨌든 이 전자공시 시스템에다가 회사의 주요 사항이나 재무제표, 실적 같은 것들을 공시를 하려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회사들이 이제 어떤 회사가 있냐. 코스닥, 코스피 상장사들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이해관계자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봐야 되니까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비상장 회사 중에서도 여기 밑에 보시면은 자산 총액이 120억 이상이거나 종업원 수가 300명을 넘고 자산 총액이 70억 이상 법인이면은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다트에 회사 관련한 내용을 공시하는 회사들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작은 중소기업은 공시 의무가 없으니까 안 해도 되죠. 예. 사이트 메인 페이지에 보면 큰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메인 메뉴고요.
뭐 다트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메뉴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문서들, 그러니까 회사마다 계속 문서를 올리죠. 중요 사항들을 문서로 만들어서 올리면 어떤 문서가 가장 많이 보여지고 있는지 그걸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지금 대우건설하고 화진 이쪽이 핫하네요. 뭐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아, 이런 내용이구나 하실 거예요. 이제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여기 이 검색 부분입니다. 이 검색하는 부분을 잘 쓰셔야 되거든요. 일단 우리 뭘 검색해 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오뚜기로 검색해 볼까요? 근데 오뚜기는 회사 규모가 커서 이런저런 뭐 문서가 많이 올라올 것 같으니까 좀 작은 대한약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대한약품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대한약품과 관련된 공시 내용들이 쭉 뜹니다. 이게 처음부터 외우려고 하시면은 안 외워져요. 그냥 투자 공부하시면서 기업 공부하시면서 꾸준히 보시면은 아, 이런 문서들이 올라오는구나 하는 느낌을 체득하셔야 돼요. 보면 뭐 임원이 뭐 주식을 사고 파는 거, 뭐 대주주가 주식을 사고 파는 거, 그다음에 뭐 이렇게 쭉쭉쭉 올라오죠. 이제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분기 보고서입니다. 분기마다 올라오죠. 여기 반기는 1월부터 6월까지 사업한 것에 대한 보고서죠. 그러니까 지금 뭐 군더더기 이런 공시들은 일단 나중에 제가 유튜브에서 차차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기업의 실적을 확인하려면 어떤 문서를 봐야 되냐, 그것만 개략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위 검색창으로 올라가서 자, 이 부분을 보세요. 저는 대한약품의 실적을 알고 싶어요. 대한약품을 검색했죠. 그 다음에 날짜를 정해야 돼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시된 문서를 검색하겠느냐. 그럼 저는 전체로 할게요. 이렇게 전체로 체크를 하시면은 이 회사가 처음에 공시를 했던 문서부터 가장 최근에 공시한 문서까지 날짜별로 쭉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정기공시라고 있죠. 정기공시 들어가면은 자, 이 세 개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이게 뭐냐면 분기는 우리 알다시피 1년에 4개가 있죠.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3개월씩 쪼개서. 그 쪼갠 분기 보고서가 올라오는 거고, 반기 보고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1월부터 6월까지 사업한 거, 그러니까 1년의 절반 사업한 게 딱 올라옵니다. 그럼 그 이후에 7월부터 12월까지 사업한 거, 그건 어떻게 올라오나요? 그거는 당연히 다시 분기 보고서로 3분기 게 올라오고, 나머지 4분기 거는 이 사업 보고서에 1년치 사업 한 개 토탈로 묶어줘서 올라옵니다. 이게 조금 헷갈리시죠? 근데 이거를 처음엔 헷갈리시지만은 좀 반드시 이해하셔야 되는 개념입니다. 이 세 개를 체크를 해서 기간을 전체로 잡고 검색을 하면은 쭉 이렇게 나오죠. 보시면은 2018년 3분기 보고서가 나왔죠. 그 다음에 2018년 반기 보고서가 나왔죠. 그 다음에 이거는 2017년 전체 1년간 사업한 결산 보고서예요. 그 다음 다시 이듬해, 이거 기재정정이 왜 이 위에 있냐면은 원래는 얘가 날짜상으로는 더 앞인데 기재 정정을 하고 나면은 정정한 이 날짜로 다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요. 원래는 순서가 2017년 결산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2018년 1분기 이 실적이 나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2018년 반기, 그 다음에 2018년 3분기 사업한 거 보고서 나오고, 이제 2018년 1년치 사업한 보고서가 곧 나올 거예요. 그건 언제 나오냐? 여기 전자공시시스템 소개에 가보면은 나와 있어요. 사업 보고서는 결산 후 90일 이내에 제출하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결산이라는 거는 12월 말일이 영업 종료일이죠. 그러면 12월 말일 날 12월 결산 법인인 경우에는 12월 말일 날 결산이 끝나면은 그 이후로 90일 이내에 1년치 사업 보고서가 올라와야 됩니다. 그런 뜻이에요. 분기 보고서는 분기 경과 후 45일 이내. 이게 뭐냐면은 1분기 보고서다. 그러면은 1분기 끝은 3월 말일이죠. 3월 말일이 지나고 45일 이내에 1분기 보고서가 나와야 된다. 법적으로 나와야 된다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대한약품 같은 경우에 지금 2018년 1년간 사업한 보고서가 언제 나오냐? 90일이면 거의 석 달이죠. 아마 봄에 나올 거예요. 네, 3월이나 4월 이쯤에 나올 거예요. 늦어도 4월 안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좀 아직 시간이 좀 남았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단 분기 보고서를 한번 열어볼게요. 분기 보고서를 열었어요. 열면은 일단 어떤 보고서인지 보고서 이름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 보고서에 작성된 그 회계 정보나 여러 가지 사업한 내용들을 어떤 기간 동안 담았냐. 2018년 1월 1일부터 2018년 3월 31일까지 담았다. 그러니까 2018년 1분기 보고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보고서가 전자공시시스템, 즉 다트에 올라온 거는 2018년 5월 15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큰 뿌리는, 아니, 큰 줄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회사의 개요란 회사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의 내용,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 사업의 내용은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쭉 서술을 해놨어요. 사실 이거 꼼꼼히 읽는 사람이 없거든요. 이 기업 탐방을 가면은 거의 여기를 토대로 얘기를 해줘요. 이걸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쭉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재무에 관한 사항이죠. 가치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보는 부분, 재무제표 부분입니다. 이 대한약품 같은 경우에는 연결 법인이 없기 때문에 연결 재무제표는 이렇게 없어요. 안 나오고 단일 재무제표만 보면 되죠. 그래서 재무제표를 보면 일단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재무상태표예요. 이게 재무제표에 대한 강의는 제가 또 조금씩 할 텐데, 재무상태표는 회사가 이거는 지금 2018년 1분기 보고서죠. 2018년 1분기 말일날 딱 그때 사진을 딱 찍었을 때 그때 회사가 갖고 있는 자산이 얼마냐 총, 그거를 쫙 쪼개서 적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는 2018년 1월 1분기 보고서니까 1월 1일부터 3월 말일까지 회사가 낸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순이익, 그동안 돈 왔다 갔다 한 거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현금 흐름표죠. 현금 흐름표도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회사 안에 현금 흐름을 정리해 놓은 거예요. 현금 흐름표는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세 가지로 돼 있는데 이것도 뒤에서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재무제표는 크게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그다음에 현금 흐름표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뭐 재무제표 보는 이 영상은 아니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뒤에 나중에 이제 기업 분석하고 하면서 그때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투자자들이 많이, 그러니까 가치 투자자들은 많이 보는데 일반 사람들이 정말 안 보는 데가 여기 보면 재무제표 밑에 주석이라고 있어요. 이 주석, 이걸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재무제표는 숫자만 적혀 있지만 주석을 보시면은 그 숫자가 어떤 연유로 작성된 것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구나 하는 거 조금 알 수 있거든요. 왜냐면 회계사분들께서 다 회사 실사 나가가지고 눈으로 확인한 걸 적어주시는 거니까. 그리고 감사인의 감사 의견, 이건 어지간하면 적정입니다. 이게 만약에 여기가 적정이 안 되면은 투자하지 마세요. 초보자분들은. 위험한 회사들이에요. <laughs> 어지간하면 적정 떠요. 네. 적정 뜬 거 투자하시고, 그 다음에 뭐 이사회에서 결정한 내용 이렇게 쭉 올라오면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주주에 관한 사항, 이거 이제 주주 구성의 최대 주주 일가 및 그 특별 관계자들의 주식 수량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지금 뭐 대한약품은 이윤우 회장님하고 그 가족들이 총 지분 34.68%를 갖고 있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예.
그리고 여기 임원 및 직원 등에 관한 사항을 눌러보면은 회사의 직원이 몇 명이고 임원은 누가 있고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대한약품은 남녀 직원 합해서 총 625명이 있네요. 그쵸? 이렇게 뭐 연간 급여 총액이 얼마다 이런 것 볼 수 있어요. 투자할 때 이런 것까지 꼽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투자할 때는 어떤 자료든지 다 필요한 거니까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다음 뭐 이제 연결회사나 계열사가 있다면 여기 계열회사 등에 관한 사항을 누르면 여기 표가 쭉 나와요. 뭐 이런 거 쭉 한 번씩 보시면 됩니다. 분기 보고서는 이렇게 생겼고, 뭐 반기나 사업 보고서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꺼볼까요? 그러니까 2018년 사업 보고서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 2017년 사업 보고서 나온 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2017년 12월 이게 사업 보고서죠. 이거 눌러보면은 2017년 1년 동안 대한약품이 영업했던 게 다 여기 기록이 돼 있겠죠. 이 보시면은 메뉴는 동일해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까 분기 보고서랑 비슷하죠. 여기 재무에 관한 사항 가서 쭉 보시면은 아, 얘네들이 2017년에 매출을 얼마 냈구나, 이익을 얼마 냈구나 하는 거 대충 볼 수 있어요. 녹화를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지고 내용이 길어지면 굉장히 루즈해지죠. 그래서 오늘은 전자공시시스템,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다트라고 부른다고 했죠. 다트에 접속해서 어떤 회사의 분기보고서, 반기보고서, 사업보고서를 여는 방법까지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자르고, 이 전자공시시스템, 이 다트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거든요. 이거의 사용법도 차차 알려드리고, 그리고 재무 같은 경우에는 사실 CPA 분들 공부하시는 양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만만한 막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공부할 수 있는 분야는 당연히 아니고, 그렇다고 저희가 투자자 입장에서 회계사 분들처럼 그렇게 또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은 회계랑 재무는 엄연히 다른 분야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투자자들은 회계보다는 재무에 가까워요. 재무 보는 쪽. 재무제표를 읽고 이 회사를 현재 진단하고 회사의 전략을, 만약에 우리가 회사 임원이라면 회사의 전략을 수립할 수도 있죠. 투자자니까 회사의 전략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재무 쪽에 가깝고, 그렇다고 재무가 만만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어쨌든 회계사분들 공부하는 식으로 막 그렇게 빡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차차 다트를 이용하는 방법이나 재무제표를 이용해서 기업을 분석하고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예상해보는 그런 작업들은 차차 하나씩 쪼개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